한 여름밤의 꿈 같은 시간이었어. 난 이제 그만 사라진다. 어젯밤 꾼 꿈처럼 안녕. 한 여름밤의 꿈 같은 시간이었어. 난 이제 그만 사라진다. 어젯밤 꾼 꿈처럼 안녕. 한 여름밤의 꿈 같은 시간이었어. 난 이제 그만 사라진다. 어젯밤 꾼 꿈처럼 안녕. 뭘 어떻게 내가? 난 내 상처도 어떻게 할 줄 모르는데. 뭘 어떻게 내가? 난 내 상처도 어떻게 할 줄 모르는데. 뭘 어떻게 내가? 난 내 상처도 어떻게 할 줄 모르는데. 하지만 아무것도 변한 건 없다. 능숙하게 멀어지거나 세련되게 화해하는 법을 여전히 알지 못한다. 하지만 아무것도 변한 건 없다. 능숙하게 멀어지거나 세련되게 화해하는 법을 여전히 알지 못한다. 하지만 아무것도 변한 건 없다. 능숙하게 멀어지거나 세련되게 화해하는 법을 여전히 알지 못한다. 나, 너 좋아하냐? 혹시 나 너 보고 싶었냐? 나 지금 너 안고 싶으면 미친놈이냐? 나, 너 좋아하냐? 혹시 나 너 보고 싶었냐? 나 지금 너 안고 싶으면 미친놈이냐? 나, 너 좋아하냐? 혹시 나 너 보고 싶었냐? 나 지금 너 안고 싶으면 미친놈이냐? 힘든 거 알아. 잘못했어. 앞으로도 괜찮을 거란 약속도 못해. 그래도 가자. 손잡고. 힘든 거 알아. 잘못했어. 앞으로도 괜찮을 거란 약속도 못해. 그래도 가자. 손잡고. 힘든 거 알아. 잘못했어. 앞으로도 괜찮을 거란 약속도 못해. 그래도 가자. 손잡고.